전국 곳곳에서도 예수님의 부활을 되새기는 예배와 행사가 진행됐는데요. 세월호 침몰 사고 피해자들을 위한 애도의 시간이 빠지지 않았습니다. 유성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명성교회 부활절 예배의 시작은 세월호 침몰 사고 피해자들을 위한 기도였습니다. 김삼환 목사는 수많은 어린 생명이 물속에 있어 가슴이 아프다며 이들을 위해 기도하자고 말했습니다.
그 가족들이 당하는 엄청난 아픔을 주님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잘못입니다. 우리 민족이 하나님 앞에 회개할 것이 많습니다. 이 일로 인하여 온 나라가 겸손하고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들의 생명 위에 주님 피 흘리신 손으로 저들을 건져 주옵소서.
기도 후에는 혼성 중창단과 성악 전공자, 찬양대가 예수님의 부활을 찬양했습니다. 이와 함께 예수님의 부활을 생각하며 시를 쓴 성도가 직접 낭송하는 순서도 마련됐습니다.
진실로 혼매한 심령에게 소망의 눈동자로 베푸신 주님. 꽃이 지는 자리마다 주님의 손길 얹은 바람결에 퍼내도 퍼내도 마르지 않는 주님의 부활 승천의 은총.
부활의 주 예수 그리스도 만왕의 왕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한 김삼환 목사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는 개인과 가정, 나라마다 한없는 기쁨과 축복을 평생 동안 누리는 것은 바로 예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여의도 순복음교회는 예수 십자가의 길을 따르라는 주제로 예수님 십자가 사건과 부활을 재현하는 공연과 십자가 가두 행진을 선보였습니다. 이영훈 목사는 행사를 진행하기 전 고난을 겪고 있는 세월호 침몰 사고 피해자들을 위한 기도를 통해 위로의 메시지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예수님의 고난을 기억하면서 또 그들의 고난도 함께 기억하고 그들의 삶 가운데 예수님의 사랑이 전해져서 꿈과 희망을 얻게 되는 귀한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영훈 목사를 비롯한 교회 지도자들이 직접 십자가를 지고 교회 인근을 행진하면서 예수님의 고난을 체험했습니다. 또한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과 부활을 재현하는 퍼포먼스를 통해 감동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한국교회 희망봉사단은 부활절을 맞아 사랑과 생명을 나누기 위해 약 100여 개의 쪽방이 밀집된 동자동 쪽방촌을 방문했습니다. 손인웅 목사를 포함한 30여 명의 봉사단은 주민 대부분이 기초수급자인 쪽방촌을 찾아 정성스럽게 포장한 구운 계란을 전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나눴습니다. 한국교회 희망봉사단은 좁은 골목과 가파른 계단, 인근 공원과 가정 등의 가벼운 발걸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소식을 전했습니다. C채널 뉴스 유성훈입니다.